나는 트레일블레이저 오너이다. 그래, 나는 트블 오너이다. 삼기통 오토바이 오너이다. 오늘도 나는 나의 분신이자 또 하나의 내 자이인 트블을 타러 주차장에 가고 있다. 트블은 언제나 깜빡이로 나를 반겨준다. 키를 꼽고 엔진 스타트를 하자 터블의 삼기통 터보 엔진이 강력하게 깨어난다. 힘이 남아돌아서 막 달려나가려고 하는 엔진음이 들려온다. 정말 너무너무 멋진 엔진이다. 이제 주차장을 나와서 나만의 활주로 내부순환도로에 트블을 올려본다. 나와 나의 트블의 인생 활주로 내부순환도로, 자 이제 이륙이다. 나는 트블과 함께 저 높은 하늘을 향해서 이륙 준비를 마치고 엑실에 힘을 주면서 내부순환도로를 이륙한다. 내부순환도로를 이륙해서 이제 자유로로 넘어간다. 나의 트블은 힘이 남아돌아서 내 앞에 있는 모든 차량들을 다 따버린다. 고급유를 넣어준 나의 트블은 너무너무 힘이 넘친다. 강력한 삼기통 터보 엔진의 힘이 남아돌아서 조금만 엑셀에 힘을 주면 휠스핀이 날 정도이다. 나와 나의 트블은 행신에서 턴해서 오늘도 행신 주유소에서 커피 한 잔 때린다. 그리고 트블에게는 고급유를 넣어준다. 오늘도 멋진 비행이었다. 그리고 지나온 나의 인생과 트블과 함께한 순간을 회상하면서 다시 나의 베이스 캠프집으로 돌아간다. 오늘도 멋진 비행이었다. 내일 또 이륙하자 트블. 이렇게 트블과 나는 하루를 정리하고 잠자리에 든다. 그럼 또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잉.